이 장아찌는 작년에 한 건데 아직도 아삭아삭하고 정말 맛있어요. 오늘은 마늘장아찌를 맛있게 한번 해볼게요. 마늘장아찌를 이렇게 해놓으면 밑반찬으로도 좋고 고기 구워 먹을 때 너무 좋죠. 요거 마늘은 어제 제가 다 까놓은 거예요. 일 킬로그램 준비했어요. 마늘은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채발에다 받쳐놨어요. 물기를 완전히 말려줄게요. 물기 빼놓은 지가 한 시간이 됐거든요. 물기가 조금 남아있는 거를 이렇게 키친타올로 다 닦아줄게요. 손바닥으로 이렇게 비비면서 물기를 싹 말려주고요. 채반에 물기가 남아있어서 채반도 이렇게 닦아줄게요. 이렇게 돌려가면서 뺑 돌려가면서 물기를 좀 닦아줄게요. 마늘에 물기가 있으면 간장에 골마지가 낄 수 있고 그래서 물기를 완전히 닦아줘야 됩니다. 유리병에 식초를 넣어서 이렇게 소독을 좀 해주고요. 병에 뚜껑을 덮어가지고 식초를 우아래로 다 흔들어 줄게요. 그랬으면 요 식초는 버릴게요. 키친타올로 싹 닦아낼게요. 싹 말려야 돼요. 마늘이 몸에 좋은지는 알지만 일부러 먹어지진 않잖아요. 그래서 장아찌를 만들어 놓으면 밥 먹을 때도 먹고 좋죠. 간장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물 이백 밀리리터 들어갔고요. 물을 이백 밀리리터 더 넣었어요. 진간장 이백 밀리리터 들어갈 거예요. 요거는 월계수 잎이에요. 두 개만 넣을게요. 식초도 이백 밀리리터 한 컵만 넣을게요. 소주를 이백 밀리리터 한 컵만 넣을게요. 한 컵. 설탕을 이백 밀리리터 컵에다 한 컵만 넣을게요. 간장을 한번 끓여볼게요. 천일염을 반 숟가락 조금 안 되게 넣었어요. 매실청을 백 밀리리터만 넣을게요.
마늘은 이렇게 유리병에다 담아놨고요. 간장이 펄펄 끓죠. 불을 끄고 식혀놓을게요. 가스불을 끄고 식힐 거예요. 간장을 완전히 식혀놨어요. 월계수잎도 같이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넣으면 다 된 거예요. 뚜껑 덮고. 마늘이 새파랗게 변하는 거는 냉장고에다 바로 넣어서 그래요. 냉장고에다 넣지 말고 실온에다 둘게요. 마늘이 새파래지는 거는 실온에다가 둬야지 냉장고에다 넣어서 그래요. 냉장고에다 바로 넣지 마시고 한 열흘 이상 보름 이상 뒀다가 완전히 맛이 든 다음에 넣으면 돼요. 이거는 작년에 한 건데 얼마나 맛있게 됐는지 몰라요. 하나 먹어볼게요. 아삭아삭해요. 아주 아직도. 매운맛도 하나도 없고 새콤달콤하니 엄청 맛있어요. 오늘은 건강에도 좋고 맛있는 마늘장아찌를 한번 해봤습니다. 날씨가 너무 덥죠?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